부담은 못 주겠는데 상처는 줘? 그게 사랑이니? 부담 주기 싫어서 상처 주는 게 그게 사랑이니? 남자들 사이에서 그게 사랑이야? 어디서들 사랑을 배웠길래 그래? 남자한테 치욕스러운 말 듣고 결혼 전날 차이는 거랑 망한 남자 기다리는 거랑 여자한테 어떤 게 더 힘들 것 같아? 그런 계산도 안 해봤어? 태진 씨 구치소에 있었다는 얘기 듣고 나 엄청 다행이다 싶었어. 나 그렇게 구질구질한 여자는 아니었구나. 구제받는 느낌이었어. 사랑하는 여자 뺏겨서 그 남자한테 복수하는 거라고 얘기하지 마. 사랑한 거 아니야, 그거? 나 그렇게 힘들었을 때 그 사람이 옆에서 챙겨줬어. 그 사람 때문에 버텼어. 나 죽지 않고 살아있는 거 그 사람 덕분이야.